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네, 한 주 잘 보내고 계시죠? 날씨가 굉장히 무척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1억을 모으는 사람들은 거기서 안주하면 안 되겠죠. 그렇게 이제 1억을 모았으면 거기서 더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결국에는 1억이라는 돈을 모았을 때 우리가 이제 내가 1억 단위라고 하는 노동자를 한 명 고용을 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돈으로 일하게 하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는 거죠. 1억에서 10억으로 가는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1억을 어떻게 가장 빠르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만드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1억을 만드는데 이미 많은 방법들을 말하고 있어서 사실 이거는 더 좋은 방법, 제가 말하는 방법보다도 훨씬 더 효과적이고 좋은 방법들이 많이 있을 거고요. 근데 생각해보면 뭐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요? 최대한 월에 적은 돈을 쓰고 많은 돈을 저축하고 부업을 하거나 연봉을 높이는 방법과 사업을 하거나 뭐 이런 방법들이 있겠죠. 그렇게 최대한 빠르게 1억을 모으고 나서요, 그 돈을 나의 직원으로 일을 하게 하는 건 이제 굉장히 자본주의 시대에 중요한 어떤 루트라는 거죠. 그리고 최대한 빨리 1억을 모으라는 의미는 작은 돈을 투기성 자산으로 불리고 1년도 안 되는 시간에 레버리지나 선물이나 투기성 상품들을 투자하면서 빠르게 모았다면 그 돈은 모래로 쌓여진 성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원래 힘들이지 않고 빨리 번 돈은 빨리 잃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내 고통과 시간에 감내했던 것에 이제 결과물로 나온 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처음에는 유튜브를 시작할 때 영감을 받았던 3천만 원을 먼저 모아보자 라는 썸네일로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투자가 없이 생노동으로 몸을 갈아 넣어서 만들어 놓은 목돈을 모아가는 과정을 겪어보면 이게 노동소득과 은행 예금으로 목돈을 만든다는 게 정말 쉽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거고, 그때부터 투자에 대한 심도 있는 공부를 시작하게 될 겁니다. 저 또한 그랬으니까요. 그리고 천천히 느리지만 복리로 투자를 하는 방법을 알아가게 되고 결국 시간과 노동소득의 시너지는 시간이 가면서 엄청난 합계를 만들어냅니다. 사실 투자를 하는 방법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결국에 72의 법칙을 적용하면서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72 법칙이라는 개념은 72라는 숫자를 연간 수익률로 나누었을 때 원금이 2배가 되는 시간을 계산할 수 있는 법칙이에요. 예를 들어서 연간 6%의 수익을 거둔다면 원금이 2배가 되는 시간은 12년이 걸립니다. 이 수익률은 생각보다 달성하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주식의 60%, 채권의 40%, 전통적인 6040 투자 포트폴리오를 통해서도 역사적으로는 평균 7%를 거둘 수 있다고 보면 요즘엔 정말 다양한 자산 배분 전략들이 많기 때문에 각자의 투자의 성향에 따라서 투자 방법을 찾아가면 됩니다. 결국 그렇게 최소 12년 정도의 원금이 2배가 되면 40대 1억 모았다면 52세 2억, 64세에는 4억, 76세는 8억, 88세는 16억이 되겠죠. 그럼 뭐 50대 1억을 모으지 못한 사람들은 평생 10억을 만들 수 없는 거냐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물론 최대한 빨리 1억을 모으라고 하는 이야기 정말 10억으로 가는 과정에서 정말 너무나 중요하고 유효한 방법이지만 50대 1억을 모으고 나서 일을 그만두지 않고 계속 노동을 한다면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결국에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1억이 10억이 되는 과정은 정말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사실 멘탈 싸움입니다. 투자를 잘하는 건 또 별개예요. 각자 회사에서 일하고 사업을 하고 어쨌거나 몸을 갈아 넣어서 돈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빨리 그만두고 싶기 때문에 1억을 모아놓고 일을 그만둬도 되나라고 하는 접근이 아닌 계속 노동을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투자 수익률 없이 우리가 노동으로 모을 수 있는 목돈이 월에 100만 원씩 생각을 해보면은 1년에 1200만 원까지 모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6%의 수익률을 달성을 하고 12년에 이제 1억이 원금이 2배가 된다고 하면 그냥 1억이 2억이 되었을 텐데 12년 동안 1200만 원을 꾸준하게 벌어들인 돈은 가만히 있을까요? 그 돈은 1억 4,400만 원입니다. 그냥 이 수치에서 투자가 들어간 금액이 아니에요. 그냥 순수하게 모은 돈이 1억 4,400만 원이라는 거죠. 거기서 2억에 이 돈을 더하면 3억 4,400만 원이 됩니다. 또 이 돈이 투자 기간이 적용되면 복리가 적용되겠죠. 그러면 12년 동안 원금은 2배가 아니라 그냥 못해도 3배 이상은 되는 겁니다. 이게 또 12년이라는 시간이 정말 길고 이거 어떻게 계속 하냐, 어떻게 계속 회사에 아침마다 일어나서 출근하고 일하고 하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절대 10억까지 쉽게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생각에서 기인하는 게 투기적으로 투자를 도박처럼 하는 어떤 행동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누가 옆에서 2배 먹었다, 3배 먹었다, 뭐 오늘만 몇 배 벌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소리들을 듣게 되면은 막 흔들리게 되죠. 그러면서 1억을 착실히 12년 동안 2배로 만드는 것과 한 달 만에 2배로 만드는 차이에 앞서 말한 금방 돈을 벌지만 또 금방 돈을 잃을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죠. 사실 6%의 수익을 12년 동안 그 수익률을 이제 계산했을 때 12년이 걸리는 건데 사실 투자 수익률을 조금만 한 1, 2%만 높여도 이게 굉장히 기간이 짧아집니다. 사실 저는 파이어족을 추구하기 때문에 목돈을 모아서 은퇴하는 마인드가 그동안 강하게 있었지만 이게 살면서 그렇게 쉽지 않을 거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고요. 그러고 나서는 일을 빨리 그만두기보다는 계속 뭔가 내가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할 수 있는 직업을 찾아보자라는 마인드로 바뀌었어요. 그렇게 50대에 6%의 수익률을 꾸준히 올렸을 때 12년이 지났을 때는 3억 4,400만 원이 투자금으로 운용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64세에는 6억 8,800만 원이 그렇게 되겠죠. 50대 1억을 투자한다고 했을 때. 그리고 1억 4,400만 원이 적어도 월에 100만 원씩 꾸준히 저축한다는 가정하에 8억이 넘는 돈이 모이겠죠. 그러면 만약에 월에 100만 원씩 저축을 하는 게 아니라 150만 원이나 200만 원, 300만 원을 저축할 수 있는 사람들은 10억으로 가는 길이 훨씬 더 앞당겨질 수 있다는 거죠. 1억이 10억으로 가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노동소득을 제외하고 투자소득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서 뭔가 시간적인 괴리감이 많이 느껴질 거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렇게 10억을 모았을 때 이 돈에서 5%의 수익률만 거둬도 연간 5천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한 달에 쓸 수 있는 돈이 400만 원이라는 거예요. 물론 세금을 떼면은 좀 더 적어지긴 하겠지만요. 사실 오늘도 굉장히 일을 하기 싫은 하루예요. 저의 자산은 미미하지만 작년에 1억을 달성했던 때보다는 올해 노동소득과 투자 수익을 같이 생각해 봤을 때 그래도 잘 이제 자산이 증식되고 있는 것 같고요. 1억과 10억과의 괴리는 굉장히 큰데 그것을 달성하는 가장 중요한 건 그 관건은 퇴사를 하지 않고 견뎌내는 인내심과 절대 투기로 투자를 접근해서는 안 되는 것과 절대 돈을 잃지 않는 거죠. 정말 안전한 자산 배분으로 운용을 했을 때 수익률이 저조하더라도 꾸준하게 장투할 수 있는 인내심과 뚝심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1억 그렇게 세 가지가 굉장히 지켜지기가 어려운 것 같은데 특히 한국인들을 보면은 더 그런 것 같아요. 성격이 굉장히 급하기 때문에 레버리지도 엄청 땡기기도 하잖아요. 그렇게 오늘은 1억으로 10억까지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사실 저도 10억을 모은 게 아니지만 가는 과정은 모두 유사한 길을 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